안녕하세요. 기린한자입니다. 오늘은 불화, 불꽃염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불이 타는 모양을 본뜬 불화입니다. 옛날에 불을 피울 때는 나무로 장작을 만들어 장작불을 피웠는데요. 오늘은 이 장작불의 모양을 불화 한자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나무 장작과 함께 있는 불의 모양을 불은 점 두 개로, 나무 장작은 시옷 모양으로 변신시켜주면 짜잔! 불화 완성입니다. 순서에 맞게 다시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잠시 화면을 멈추고 연습해 볼까요? 불화는 언제 사용될까요? 용암이 흘러나오는 화산, 불을 켜는 점화, 불을 끄는 도구인 소화기에 사용됩니다. 두 번째 한자는 불꽃염입니다. 불과 불이 만나게 되면 불꽃이 튀게 되는데요. 그래서 불꽃염에는 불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불 두 개를 이렇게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배치해 준 뒤 불의 모양을 오늘 우리가 배웠던 불화 한자로 바꾸어 주기만 한다면 불꽃염 완성입니다. 순서에 맞게 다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면을 잠시 멈추고 연습장에 한번 써볼까요? 불꽃염은 언제 사용될까요? 무더운 폭염, 몸을 아프게 하는 염증, 코에 생기는 염증인 비염 등에 사용됩니다. 여기까지 다 들었다면 오늘의 한자 배우기 성공! 우리는 삼 강에서 다시 만나요.